안녕하세요, 루나쌤입니다. 오늘은 솔리드웍스를 활용해서 자동화설비기능사 공개 문제를 모델링해 보도록 하겠어요. 자동화설비기능사의 공개 문제는 치수가 나와 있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가상으로 비례에 맞게 치수를 좀 제시해 보았고요. 이를 토대로 모델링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모델링을 시작해 볼게요. 자동화설비기능사 공개 문제 열두 번째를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모델은 스케치에서의 원형 패턴과 두 개의 스케치를 연결하여 solid를 만드는 로프트를 활용한 모델링입니다. 어떻게 완성되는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스케치는 정면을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면을 선택해서 스케치를 하는데요. 다음 스케치를 보시게 되면 동일한 형태의 모습이 세 개로 원형 패턴 이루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위쪽 부분에 해당되는 부분을 스케치를 하고 이것을 스케치 상태에서의 원형 패턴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중심이 될 수 있는 구십팔이라고 하는 치수를 한번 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원은 보조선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원을 선택하고 보조선으로 변경을 시켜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원을 다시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는데요. 사 번점 위치에서 직경 십짜리가 그려지기 때문에 십으로 원을 하나 그려주도록 하고요. 바깥쪽으로는 반지름이 십짜리 원호가 그려져 있습니다. 이건 원으로 그리지 않고 중심점 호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잘 보시면은요, 중심을 기점으로 위쪽에 호가 하나 만들어지고요. 마찬가지로 중심을 기점으로 아래쪽에 십짜리 원이 그려지는 것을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두 가지에 해당되는 부분 치수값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위쪽도 십, 위에 있는 호와 아래에 있는 호가 모두 십이라고 하는 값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동등이라고 하는 구속 조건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개의 선을 그려보도록 할 건데요. 사이드로 들어가 있는 선이죠. 위쪽에 있는 호의 끝점을 선택해서 드래그 하듯이 선을 그려주면 단일선을 그릴 수 있습니다. 오른쪽도 진행해 볼게요. 끝점을 선택하시고 드래그 하듯이 진행하시면 단일선을 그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개의 선은 탄젠트하다 라고 잡아주기 위해서 선택을 해줄 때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선택해 주시게 되면 걸쳐 있는 것까지 모두 선택되는 형태의 모습이기 때문에 선택이 좀 수월해질 수 있어요. 탄젠트 선택해 주도록 하고요. 그 다음 대칭 복사를 한번 이루어주는 것이 좋기 때문에 저는 보조 라인을 하나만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점에서부터 중심까지 거리를 선으로 하나 그어주도록 하고요. 다음 선을 기점으로 해서 사선이 모두 대칭을 이루어져야 하기 때문에 이것 또한 드래그를 이용해서 대칭 구속 조건을 주도록 할게요. 대칭 구속을 준 후 사십이라고 하는 각도 값을 주셔야 모양이 틀어지지 않습니다.
그럼 이렇게 구속이 들어간 것을 보실 수 있어요. 스케치 모양이 복잡하다고 느껴질 때는 각각의 스케치를 이룬 다음 완전 구속을 시키고 그 다음 작업을 하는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 다음 작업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사이드 부분 보시게 되면 거리가 사만큼 떨어져 있는 선을 볼 수가 있어요. 이거는 요소 offset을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소 offset에서 체인 선택을 하게 되면 하나 선택했을 때 모두 선택되죠. 그래서 체인 선택에 해당되는 부분은 체크를 해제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거리는 사이고 반대 방향을 주도록 할게요. 오른쪽 부분을 선택했으면 좋겠지만 이 오른쪽 부분을 선택하게 되면 방향에 해당되는 부분이 내가 원하는 거랑 다르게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건 좀 아쉽지만 각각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스케치 하나를 선택해 주도록 하고 반대 방향으로 선택한 다음 하나만 진행한 다음 확인. 또 하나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요소 offset으로 반대편을 선택해 준 다음 다음 해당되는 부분이 맞다면 확인. 여기 부분 어 어떡하지? 라고 하지만 저 밑에까지 만들어 보도록 한 다음에 이것을 정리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아래쪽 부분은요, 반지름이 이십육짜리 호가 그려져 있어요. 그래서 중심점 호를 이용해서 원점을 찍어주도록 하고 이렇게 모양을 하나 만들어줍니다. 다음으로 치수로 이십육자를 주도록 할게요. 다음으론 여기 부분이 라운드가 들어가 있는데요. 도시되고 지시 없는 필렛은 라운드 값은 삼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필렛으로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케치 필렛을 이용해 주도록 하고요. 값을 미리 삼으로 변경을 시켜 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선과 호를 이때 이 모습이 뜬다면 예 라고 한번 눌러주세요. 여기 지금 보시면 위쪽에 동등 값이 들어가서 그래요. 예. 한번 다시 하나, 둘, 예, 하나, 둘, 하나, 둘. 모두가 이루어졌다면 이렇게 마우스 표시가 나왔을 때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한번 눌러주도록 하시고요. 더 이상 필렛을 사용하지 않을 거기 때문에 한 번 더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해당된 부분이 모두 구속이 이루어진 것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여기서 구속이 이루어지지 않은 부분은 이 끝점에 해당되는 부분인데 이거는 이 동일한 형태 모습이 세 개로 원형 패턴이 이루어진 다음에서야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건 원형 패턴을 진행한 다음 구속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원형 패턴을 이용해 보도록 할 건데요. 원형 패턴은 선형 스케치 패턴이라고 하는 부분에 화살표를 내려주시게 되면 원형 스케치 패턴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해당되는 부분을 선택해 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첫 번째 부분에 대해서 물어보는 거는요, 어느 점을 기준으로 원형 패턴이 이루어지냐라는 걸 물어보기 때문에 중심점을 먼저 클릭해 주도록 하고요. 밑에 보시면 패턴할 요소가 있죠. 이 부분을 한번 클릭해 주신 다음 내가 패턴을 돌리려고 하는 요소를 각각 선택해 주도록 합니다. 모두 다 선택됐다면 지금 현재 개수가 몇 개인지도 다시 한번 확인해 보셔야 되는데요. 저는 개수는 세 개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삼이라고 입력해 주도록 하고요. 여기에서 여러분들 중요하게 바라봐야 될 부분이요. 요 치수 반경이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치수 반경이라고 하는 부분이 체크가 되지 않는다면 구속이 이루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반드시 치수 반경을 선택해주고 확인 버튼을 눌러주는데요. 이를 눌렀을 때 나가게 되면 또 오류 메시지가 떠요. 이럴 땐 어떻게 수정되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치수 반경 체크해 주신 다음에 확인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오류 메시지가 뜨잖아요. 이건 왜 그러냐면 지금 중복된 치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보시게 되면 치수 반경이라고 하는 값이 들어가면서 여기 이십육이라고 하는 치수가 들어간 거예요. 지금 보면 이십육과 반지름 이십육이 동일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반지름 이십육 말고요. 이렇게 생겨진 이십육이라고 하는 치수를 하나 선택한 다음 delete로 삭제시켜주게 되면 이렇게 구속이 모두 이루어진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어 오류가 생기니까 안 해야지 하신다면 구속을 이룰 수가 없기 때문에 이 부분은 체크하시고 돌아오셔서 중복되어 있는 치수를 하나를 삭제시켜 주시면 되겠어요. 그럼 마지막으로 여기 라운드가 들어가 있는데 사십짜리 라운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필렛을 선택한 다음 반지름 값에 대한 사십을 먼저 입력해 주도록 하고요. 한 개, 두 개, 또 한 개, 두 개. 마지막으로 한 개, 두 개 이렇게 선택하시게 되면 모두 선택이 됐고요. 마우스 표시가 나올 때 마우스 오른쪽 버튼, 더 이상 필렛하지 않을 거기 때문에 한 번 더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주게 되면 스케치가 모두 완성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실수로 원에 해당되는 부분을 하나 가져오지 않았는데요. 이 부분에 해당되는 부분 다시 한번 원형 패턴으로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원형 패턴을 선택해 주도록 하고 중심점을 선택한 다음 개수는 세 개로 만들어 주도록 하고 패턴할 요소에 해당되는 부분은 원 하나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해당되는 부분이 맞다면 확인 버튼을 눌러주고 이렇게 메시지가 뜨게 되면 이 사십구라고 하는 치수 있죠. 이 부분에 해당되는 부분을 선택해서 델키로 지워주면 구속이 풀린다. 이렇게 다시 한번 확인해 보았습니다. 스케치가 모두 완료되었다면 스케치 마무리 버튼을 눌러주도록 하고요. 돌출 버튼을 눌러주시는데요. 바로 해당되는 돌출 영역이 선택이 돼요. 이거는 이십만큼 블라인드 형태의 모습으로 돌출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작업으로 사십이와 삼십팔이라고 하는 치수가 있는데요. 오 간격 떨어진 형태 모습으로 만들어지고 있어요. 이거는 그냥 진행해서는 할 수가 없고요. 로프트를 진행해 봐야 됩니다. 그래서 스케치를 두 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윗면에 해당되는 부분을 선택해서 스케치를 들어가서 사십이라고 하는 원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스케치 마무리. 다음 작업으로는 다음 윗면에서부터 오만큼 떨어진 곳에서 삼십팔이라고 하는 원이 그려진 거예요. 그러면 기준면을 선택해서 앞에 있는 면을 선택해 주도록 하시고 오만큼 떨어지게 만들어준 다음 간격이 떨어져 있는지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 떨어져 있죠? 확인. 그리고 새로 생긴 평면에서 스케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삼십팔짜리 원을 그려줄게요. 스케치 마무리. 그러면 이렇게 두 개의 원이 보여지게 되고요. 이 두 개의 스케치를 연결시켜서 생성되는 solid를 만드는 로프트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평면 일은 더 이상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눈 모양을 눌러서 숨겨주도록 할게요. 로프트를 선택해 보도록 하고요. 두 개의 스케치를 순서대로 한 개, 두 개 선택해주면 이렇게 두 개를 연결하는 solid가 생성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해당되는 영역이 맞다면 확인 버튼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구멍을 한번 뚫어보도록 할게요. 형상의 부분에서 앞에 면을 선택한 다음 스케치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오짜리 직경을 만들어주도록 하고요. 직사각형을 이용해서 모양을 주시는데 점과 선을 선택해서 중심점으로 구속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치수를 주기 위해서 여기는 팔이라는 치수로, 접선에 해당되는 치수를 주기 위해서 Shift를 누른 상태로 아래 사 분점 부분을 선택한 다음 이십팔 점 삼이 되도록 만들겠습니다. 다음 해당되는 부분이 다 만들어졌다면 스케치 마무리 버튼을 눌러주도록 하시고요. 돌출 컷을 선택해서 두 개의 영역을 모두 선택하시고 유형은 관통을 만들어서 확인 버튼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해당되는 부분은 모두 완성이 됐고요. 여기에 필렛 일짜리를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필렛 선택하시도록 하시고 모서리 하나 선택하시면 전체적으로 들어가는 것이 보이죠? 일로 변경하도록 하고요. 그 다음 뒤쪽 부분도 선택해서 전체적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형상이 맞다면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자동화설비기능사 공개 문제 열두 번째를 완성하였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